안녕하십니까. 두드림 성형외과 주혜도 원장이라고 합니다. 리프팅은 유튜브나 네이버에 한 번만 검색을 해봐도 가장 많이 나오는 내용인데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레이저 리프팅입니다. 오늘은 레이저 리프팅이 무엇이고 나한테 맞는 리프팅 레이저를 찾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레이저 리프팅이 뭘까요, 원장님?
레이저 리프팅은 쉽게 말하면 기계를 이용해서 리프팅을 하는 건데, 말만 레이저 리프팅이지 다양한 초음파나 고주파 아니면 레이저를 이용해서 피부랑 피부 밑에 있는 진피, 지방, SMAS층을 자극해서 리프팅 시술을 하는 것들을 통칭해서 일컫습니다.
나에게 맞는 리프팅 장비를 찾는 방법이 또 따로 있을까요?
최대한 전문의와의 상담을 통해서 자신의 피부 상태를 파악하고 이제 거기에 맞는 장비를 선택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고, 거기에 맞는 디자인을 하고 샷수를 정해서 시술하는 방법이 제일 효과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잔주름이 많거나 커진 모공, 그리고 피부 탄력이 떨어졌다면 어떤 걸 사용하는 게 좋을까요?
보통 저희가 잔주름이나 피부 탄력 조금 더 개선하기 위해서 피부를 표피, 진피, 지방, SMAS 이렇게 나눴을 때 상부에 있는 표피와 진피층을 타겟으로 하는 레이저 리프팅 기계를 선택하는 쪽이 조금 더 효과가 크다고 말할 수 있겠고요. 고를 수 있는 리프팅 기계는 LDM, 써마지, 올리지오 다 같은 계통의 고주파 기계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럼 팔자주름이나 마리오네트 주름, 아니면 이렇게 피부가 처졌을 때는 어떤 걸 사용하는 게 좋을까요?
팔자주름이나 마리오네트 같은 경우에는 얼굴의 구획을 나누는 큰 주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제 큰 주름을 조금 더 효과적으로 당기기 위해서는 중간에 있는 층들을 뛰어넘고 안쪽 깊숙이 있는 SMAS층을 타겟해서 리프팅의 효과를 얻는 장비들입니다. 그런 면에서 울세라나 슈링크, 더블로와 같은 기계가 효과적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레이저 리프팅을 받았는데 효과가 없는 경우에 얼마나?
효과가 떨어지는 경우는 피부 처짐이 좀 과하다든지 주름이 지나치게 깊다든지 30대나 50대 이상의 분들은 레이저 리프팅은 피부 자체를 없애는 시술은 아니기 때문에 효과가 좀 떨어진다고 볼 수 있겠고, 더불어서 피부가 너무 두껍거나 그런 경우들은 장비들이 어느 정도의 층까지 도달해야 되는데 그런 효과에 있어서 조금은 떨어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레이저 리프팅을 많이 받고 자주 받을수록 효과가 더 좋을까요?
개인차가 있을 수 있는데 레이저 리프팅을 자주 받는 게 덜 받는 것보다는 훨씬 효과가 좋을 것 같고, 그러니까 레이저 리프팅을 하는 그 근간은 화상입니다. 그래서 층에다가 화상을 입혀서 콜라겐 재생성되고 그걸로 tightening이 되는 효과를 얻는 건데, 쉽게 말하면 화상을 계속 가하면 이제 안 좋을 수 있겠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상담받으신 병원에서 추천한 횟수, 추천한 기간을 두고 맞춰서 이제 시술을 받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럼 리프팅은 주기는 어느 정도?
정해져 있는 거는 없지만 적어도 한 달 간격 이상은 두고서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고주파랑 초음파를 섞고 뭐 고주파랑 레이저를 섞고 이제 이런 경우들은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다고 생각이 되고, 대신에 뭐 이 병원에서 받는 다음에 저쪽 병원 가서 똑같은 걸 또 받고 이제 이런 거는 좀 안 좋은 효과 그리고 부작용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조금 항상 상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레이저 리프팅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저희 병원에 찾아오셔서 상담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두드림 성형외과 주제도 원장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